안녕하십니까? 미래의 페달입니다. 차가운 겨울바람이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의 텅 빈 관중석을 스쳐 지나갑니다. 지난 두 시즌 동안 이곳을 가득 채웠던 뜨거운 함성은 이제 아련한 기억 속에만 남아 있습니다. 선수들의 거친 숨소리와 땀방울 대신 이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 치열하고 냉정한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스토브리그, 차가운 협상 테이블 위에서 펼쳐지는 머니게임의 막이 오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겨울 케이비오 리그의 역사를 새로 쓸지도 모를 가장 극적이고 가장 운명적인 선택의 기로에 선 한 구단의 깊은 고뇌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혹시 돈을 쓰니까 야구가 된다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지난 이 년간 케이비오 리그에서 이 말을 온몸으로 증명해 보인 팀이 있습니다. 바로 푸른 사자군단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삼성 팬들은 제일기획으로의 이관, 그리고 그 이후 굳게 닫혀버린 지갑과 함께 기나긴 암흑기라는 터널 속에서 신음해야 했습니다. 희망을 잃어버린 팬들의 원성은 하늘을 찔렀고 전문가들 역시 삼성을 더 이상 우승 후보로 거론하지 않았습니다. 케이비오를 호령했던 왕조의 자존심은 끝없이 추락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시즌을 앞둔 겨울, 시장은 삼성의 움직임 하나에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잠자던 사자가 마침내 깨어난 것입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폭풍 영입, 큰손의 귀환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당시 팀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이었던 불펜. 삼성은 이 단 하나의 포지션에 믿기지 않는 금액을 쏟아부었습니다. 돌부처 오승환을 잔류시킨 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시장 최대어였던 케이티의 마무리 김재윤, 베테랑 임창민까지 영입하며 불펜에만 무려 팔십팔억 원이라는 거액을 투자했습니다. 야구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삼성이 달라졌다. 저렇게까지 투자할 일인가? 의문의 목소리도 나왔지만 이는 매년 뒷문 불안으로 무너졌던 악몽을 끊어내겠다는 구단의 절실함이 담긴 상징적인 금액이었습니다. 그리고 투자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바로 다음에 이번에는 선발진을 정조준했습니다. 키움의 검증된 좌완 선발 최원태를 칠십억 원에 영입하며 마운드의 마지막 퍼즐을 맞췄습니다. 단 두 시즌 동안 백오십억이 넘는 돈을 아낌없이 쏟아부은 것입니다. 그 투자는 마치 잘 짜인 각본처럼 성공이라는 가장 달콤한 열매를 가져왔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비록 한국 시리즈 우승은 놓쳤지만 컵진 준우승을 차지했고 이천이십오 시즌에는 플레이오프에 진출해 다섯 차전까지 가는 혈투를 벌였습니다.
이 년 연속 대형 투자, 그리고 이 년 연속 가을 야구 진출. 투자는 성공이라는 공식이 완벽하게 증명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열광했고 이제 모두가 삼성의 삼 년 연속 투자를, 그리고 마침내 되찾아올 왕좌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화려한 성공의 그림자 뒤에 구단의 심장을 통째로 잃어버릴 수도 있는 거대한 폭풍이 조용히 다가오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팬들의 축제 분위기와는 달리 삼성의 프런트 사무실에는 무거운 침묵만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가장 달콤한 성공이 때로는 가장 쓰디쓴 선택을 강요하기도 하는 법입니다. 미디어와 전문가들 역시 이 미묘한 기류의 변화를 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스포츠 평론가 이현우는 이 상황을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지난 이 년간 삼성의 투자는 명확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약점을 메우는 보강이었죠. 부족한 부분을 채워 넣어 전력을 극대화하는 매우 합리적인 투자였습니다. 하지만 올겨울은 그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것은 보강이 아니라 선택의 문제입니다. 팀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영혼을 상징하는 심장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그 심장을 포기하는 한이 있더라도 모든 것을 걸고 불확실한 미래를 향한 거대한 도박을 할 것인가? 이것은 단순히 한두 경기의 승패를 넘어 앞으로 수년간 삼성 라이온즈라는 구단의 정체성을 결정하게 될 역사적인 선택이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에프에이 계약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지난 이 년간 쌓아 올린 성공의 탑이 단 하나의 선택으로 송두리째 무너져 내릴 수도 있는 거대한 폭풍. 그리고 그 폭풍의 눈 한가운데에는 케이비오 역사에 길이 남을 두 명의 사나이가 서 있었습니다. 이제 푸른 사자군단은 그들의 운명을 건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만 합니다. 지난 이 년간의 달콤한 성공, 그 축제의 중심에는 언제나 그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성공이 역설적으로 가장 큰 위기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오 이십육 오프시즌, 삼성 라이온즈는 팀의 심장이자 상징, 대체 불가능한 안방마님 강민호가 에프에이 자격을 취득했다는 냉혹한 현실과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내년이면 마흔한 살이 되는 포수에게 대체 불가라는 수식어가 어울린다고 생각하십니까? 어쩌면 시대의 흐름을 역행하는 감상적인 표현이라 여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강민호는 지난 이 년간 그 모든 상식과 편견을 비웃기라도 하듯 시간을 거스르는 놀라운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화려한 부활에 성공한 그는 이천이십오 시즌에도 타율 이 할 팔 푼 구 리 열두 개의 홈런과 칠십일 타점을 기록하며 여전히 클러치 상황에서 해결해줄 수 있는 강력한 한방을 갖춘 타자임을 스스로 증명해냈습니다.
이 기록만으로도 그는 리그 상위권 포수로서의 가치를 충분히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강민호의 진정한 가치는 이 차가운 숫자들이 기록되지 않는 곳, 바로 보이지 않는 영역에 존재합니다. 그의 가치는 숫자를 초월합니다. 박진만 감독이 포스트 시즌 내내 입버릇처럼 말했던 한마디, 강민호가 젊은 투수들을 잘 리드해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이 말 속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칭찬이나 의례적인 멘트가 아닙니다. 팀의 사령탑으로서 그의 존재가 팀 전력에 얼마나 절대적인지를 고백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마운드 위 수만 관중의 함성과 압박감 속에서 홀로 싸워야 하는 젊은 투수들에게 강민호는 단순한 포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등대였고 아버지였으며 가장 든든한 방패였습니다. 삼성의 수많은 젊은 투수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민호 형님이 마스크를 쓰고 앉아 계시면 신기하게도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냥 형님 사인만 보고 제 공을 믿고 전력으로 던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립서비스가 아닙니다. 위기의 순간 흔들리는 신인 투수의 어깨를 다독이며 마운드로 올라오는 그의 묵직한 발걸음, 상대 타자의 작은 습관까지 읽어내는 수많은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그의 절묘한 볼 배합, 결정적인 순간 투수의 흔들리는 멘탈을 다잡아주는 그 강렬한 눈빛. 이 모든 것이 바로 돈으로는 절대 환산할 수 없는 삼성 라이온즈라는 팀의 가장 중요한 무형 자산입니다. 전문가들은 단언합니다. 그가 마스크를 벗는 순간 삼성 마운드의 안정감은 절반으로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아예 뿌리부터 흔들릴 것이라고. 구단 역시 누구보다 이 사실을 뼈저리게 알고 있습니다. 강민호를 잃는 것은 단순히 베테랑 주전 포수 한 명을 잃는 것이 아닙니다. 팀의 중심축과 정신적 지주, 팀의 심장과 영혼을 동시에 잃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한 삼성의 오랜 팬은 구단 홈페이지 게시판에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글을 남겼습니다. 강민호를 놓친다고? 그건 단순히 주전 포수 한 명을 잃는 게 아니야. 우리 팀의 심장, 지난 암흑기를 버티게 해준 우리 팀의 영혼을 팔아넘기는 짓이다. 프런트가 제정신이라면, 팬들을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절대 그런 선택을 할 수 없어. 지난 이 년의 성공이 누구 덕분인데. 그는 단순한 선수가 아니라 포기할 수 없는 우리의 자존심, 우리에게는 삼성 그 자체라고. 그의 존재는 전력 그 이상입니다. 따라서 삼성은 케이비오 역사상 최초로 네 번째 에프에이 계약에 도전하는 이 살아있는 전설과의 재계약에 총력을 기울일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이번 계약으로 누적 수입 이백억 원 돌파라는 대기록까지 눈앞에 둔 상황. 모든 것이 순조롭게 아름다운 동행으로 마무리될 것만 같았던 재계약 협상. 하지만 여기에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거대한 변수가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변수의 이름은 케이비오 리그 전체의 판도를 뒤흔들 만큼 엄청난 파괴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만약, 아주 만약에 강민호와의 아름다운 동행이 예기치 못한 암초에 부딪힌다면 어떻게 될까? 삼성 팬들에게는 상상조차 하기 싫은 끔찍한 시나리오지만 냉정한 프로의 세계에서 구단은 언제나 최악의 상황을 대비한 플랜 비를 준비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대안으로 거론되기 시작한 이름은 그 이름 석 자만으로도 케이비오 리그 모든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존재였습니다. 바로 케이티 위즈의 야구 천재, 이제 겨우 스물여섯 살의 젊은 야수 강백호입니다. 강백호. 그 이름은 등장과 동시에 케이비오 리그의 역사가 되었습니다. 서울고 시절 투수와 포수를 오가며 천재라 불렸던 그는 프로 데뷔 시즌부터 스물아홉 개의 홈런을 쏘아 올리며 리그를 경악시킨 괴물 신인이었습니다. 리그를 대표하는 압도적인 파워와 컴퓨터 게임에서나 볼 법한 천재적인 타격 재능, 공격적인 측면에서 이제 갓 전성기에 접어든 강백호는 마흔한 살의 베테랑 강민호보다 몇 수 위에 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앞으로 최소 오 년, 길게는 십 년 가까이 타선의 심장을 책임질 수 있는 젊음과 무한한 잠재력. 이것이 바로 강백호가 가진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매력적인 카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근본적인 질문이 나옵니다. 왜 하필 강백호인가? 그의 주 포지션은 일루수와 외야수. 팀의 심장인 포수와는 거리가 멉니다. 단순히 강민호를 대체할 타자를 찾는 것이라면 시장에는 다른 선택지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많은 이들이 간과하고 있었던, 어쩌면 아무도 몰랐던 충격적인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바로 강백호는 고교 시절 주전 포수로 마스크를 썼던 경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프로 무대에서도 이천이십사 년 백육십구 이닝, 이천이십오 년 삼십이 이닝가량 포수로 출전하며 녹슬지 않은 재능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물론 한 시즌을 온전히 책임져야 하는 주전 포수로 뛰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경험입니다. 포수라는 포지션의 특수성을 생각하면 이는 무모한 도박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그의 경이로운 수준의 야구 재능과 어떤 포지션이든 소화해내는 다재다능함은 삼성 라이온즈라는 구단이 포수 강백호라는 마치 금단의 열매와도 같은 달콤하고도 위험한 도박을 한 번쯤 꿈꾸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타선을 보강하는 수준을 넘어 리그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도 있는 혁명적인 발상이었습니다. 데이터 분석 전문가는 이 시나리오에 대해 매우 흥미로우면서도 냉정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포수 강백호는 이론상으로는 케이비오 역사상 가장 강력한 공격형 포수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그의 타격 능력은 이미 리그 최정상급이며 포수 포지션에서 그 정도의 공격력을 보여준 선수는 역사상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론과 다릅니다. 포수는 타격 재능만으로 평가받는 포지션이 결코 아닙니다. 투수와의 호흡, 경기 전체를 읽는 시야, 블로킹, 도루저지 능력 등 수비에서 요구되는 능력치는 타 포지션과 그 차원이 다르죠. 이 도박의 성공 확률을 수치로 계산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십 퍼센트 미만일 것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만약 그 십 퍼센트의 가능성이 현실이 된다면 그것은 리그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꿀 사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성공 시의 기대치가 너무나도 압도적이기 때문에 구단 입장에서는 쉽게 포기할 수 없는 유혹일 겁니다. 전문가의 분석처럼 포수 강백호라는 카드는 high risk, high return의 전형입니다. 실패하면 팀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지만 성공하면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왕조를 건설할 수도 있는 양날의 검. 삼성 프런트는 이 위험하고도 매력적인 선택지 앞에서 깊은 고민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그들은 안정적인 현실에 안주할 것인가, 아니면 불확실하지만 찬란한 미래에 모든 것을 걸 것인가? 포수 강백호라는 꿈. 그것은 너무나도 달콤하고 매력적이어서 잠시 현실의 무게를 잊게 만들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꿈에서 깨어난 삼성 프런트가 마주해야 했던 현실의 벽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높고 견고했습니다. 그 벽의 이름은 바로 돈, 그리고 보상이었습니다. 첫 번째 장벽, 바로 돈입니다. 역대급 에프에이 시장이 될 것이라는 전망 속에서 전문가들은 강백호의 몸값이 케이비오 리그 역사의 모든 기록을 갈아치울 것이라고 주저없이 말합니다. 그들이 조심스럽게 예측하는 최소 금액이 바로 세 자릿수, 즉 백억 원입니다. 이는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현재 강백호는 케이비오 리그 잔류뿐만 아니라 야구의 본고장 메이저리그 엠엘비 진출까지 동시에 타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엠엘비 공식 홈페이지인 엠엘비 닷 컴에서는 그의 재능을 비중 있게 다루며 제삼의 포수로서의 잠재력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삼성의 경쟁 상대가 단순히 국내 아홉 개 구단에 그치지 않고 자금력에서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엠엘비 구단들까지 포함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가치는 이미 케이비오 리그의 범주를 넘어섰습니다. 물론 케이비오 리그의 구단별 샐러리캡이 매년 오 퍼센트씩 상승하여 투자의 여력이 조금 더 생긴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백억 원이 훌쩍 넘는 계약은 그 어떤 구단에게나 구단의 일 년 예산을 뒤흔드는 엄청난 부담입니다.
이는 단순히 한 명의 스타 플레이어를 영입하는 수준을 넘어 몇 년간 구단의 재정 운용 전체를 마비시킬 수도 있는 재정적 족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돈보다 더 차갑고 잔인한 현실이 삼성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두 번째 장벽, 돈보다 더 치명적일 수 있는 보상 선수 문제였습니다. 강백호는 어등급 선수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케이비오의 에프에이 등급제 규정에 따르면 어등급 선수를 영입하는 구단은 원소속팀인 케이티 위즈에 막대한 보상을 해야만 합니다. 선택지는 두 가지. 첫째, 강백호의 전년도 연봉 삼백 퍼센트를 현금으로만 지급하거나, 둘째, 전년도 연봉 이백 퍼센트의 현금과 함께 보호선수 스무 명 외 한 명을 보상 선수로 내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백억이 넘는 거액을 쏟아붓고도 팀의 미래를 책임질 것으로 믿었던 핵심 유망주 혹은 당장 일 군에서 힘이 되어 주던 즉시 전력감 베테랑 선수 한 명의 유니폼을 강제로 벗겨 케이티에 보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보호선수 스무 명의 명단을 짜는 과정에서 삼성 프런트는 피를 말리는 고뇌의 밤을 보내야 할 것입니다. 지난 몇 년간 동고동락하며 푸른 유니폼에 대한 자부심을 키워온 선수들, 그들의 이름 옆에 보호와 비보호를 결정해야 하는 잔인한 순간, 그리고 어떤 선수가 지명되든 그 출혈은 단순한 전력 누수를 넘어 팀의 분위기와 선수들의 신뢰까지 무너뜨릴 수 있는 상상 이상의 상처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돈을 쓰는 것을 넘어 팀의 심장 일부를 도려내어 바치는 것과 같은 거대한 도박입니다. 이 충격적인 현실이 알려지자 한 야구 커뮤니티에서는 팬들 사이에 그 어느 때보다 격렬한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한 팬은 분노에 찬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이건 미친 짓이다. 백억도 모자라서 우리 팀의 미래인 유망주까지 내주라고? 그게 강민호의 가치보다 높다는 말인가? 당장 이 삼 년의 성적을 위해 팀의 십 년을 팔아먹는 행위다. 나는 절대 반대한다. 이건 배신이야. 하지만 곧바로 다른 팬의 냉정한 반박이 이어졌습니다. 감정적으로만 보지 마. 그래서 이 삼 년 뒤에 강민호가 은퇴하면 어쩔 건데? 그때 가서 또 누구를 데려올 건가? 어차피 써야 할 돈이라면 십 년을 책임질 수 있는 확실한 미래에 투자하는 게 맞아. 강팀이 되려면 이 정도 출혈은 감수해야 하는 거야. 팬들의 의견마저 둘로 갈라놓을 만큼 강백호 영입의 대가는 너무나도 명확하고 치명적이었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스토브리그의 겨울은 점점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삼성 라이온즈 앞에는 두 개의 길이 선명하게 놓여 있습니다. 하나는 익숙하고 안정적이지만 끝이 보이는 길, 다른 하나는 낯설고 위험하지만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있는 길입니다. 구단의 미래를 건 운명의 갈림길, 그들은 이제 선택해야만 합니다. 첫 번째 길, 바로 안정과 관록의 길입니다.
팀의 심장이자 살아있는 전설 강민호와 재계약하는 것입니다. 이 선택의 장점은 무엇보다 명확합니다. 지난 이 년간의 성공을 이끌었던 검증된 기량, 돈으로 살 수 없는 그의 흔들림 없는 투수 리드 능력, 그리고 팀의 흔들리는 구심점을 굳건히 잡아주는 정신적 지주를 그대로 지킬 수 있습니다. 선수단 전체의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지난 성공의 방정식을 이어갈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메리트입니다. 예상되는 비용 역시 강백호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이 삼 년 계약의 이천삼십억 원 수준으로 추정되어 구단의 재정적 부담도 훨씬 덜합니다. 하지만 이 안정적인 길의 끝에는 나이라는 냉혹하고도 명백한 단점이 존재합니다. 내년이면 마흔한 살. 언제 기량이 급격하게 하락해도 이상하지 않은 나이입니다. 그의 시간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와의 재계약은 결국 미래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닌 당장의 문제를 잠시 뒤로 미루는 임시 방편이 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을 안고 가야만 합니다. 두 번째 길, 그것은 도전과 미래의 길입니다. 팀의 현재와 미래, 모든 것을 걸고 야구 천재 강백호를 영입하는 것입니다. 스물여섯이라는 젊음, 리그를 압도하는 경이로운 공격력, 그리고 향후 십 년간 팀의 중심을 책임질 수 있는 장기적인 투자 가치는 강민호의 그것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압도적인 장점입니다. 포수 강백호라는 도박이 성공한다면 삼성은 케이비오 역사에 유례없는 강력한 공격형 왕조를 건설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찬란한 미래의 이면에는 너무나도 치명적인 단점들이 독버섯처럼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백억 원 이상의 천문학적인 비용과 팀의 심장을 도려내는 보상 선수 출혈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그가 포수로서의 기량은 전혀 검증되지 않았다는 가장 근본적이고도 가장 큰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그가 포수로서 적응에 실패한다면 삼성은 돈과 선수, 그리고 팀의 안정성까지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삼성이 팀의 상징인 강민호를 놓치고 백억 원 이상의 돈과 보상 선수까지 내주면서 강백호 영입이라는 도박에 뛰어들 가능성은 높지 않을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삼성의 투자 우선순위는 명확해 보입니다. 일 순위는 강민호와의 재계약, 만에 하나, 정말 만에 하나 이 협상이 결렬되었을 경우에만 이 순위로 강백호 영입을 검토하는 시나리오가 가장 유력하고 합리적인 판단일 것입니다. 한 베테랑 야구 기자는 익명을 요구하며 이 민감한 상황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체스 게임의 마지막 수와 같습니다.
엔드게임 단계에서 양쪽 모두에게 결정적인 한 수가 남은 상황이죠. 안전하게 자신의 킹을 지키며 무승부를 이끌어낼 것인가, 아니면 상대의 퀸을 잡기 위해 나의 소중한 룩을 희생하는 과감한 모험을 할 것인가? 지금 삼성 프런트의 회의실 분위기는 아마 숨막힐 정도로 무거울 겁니다. 그들은 밤잠을 설치며 수없이 많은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있겠죠. 하지만 결국 어떤 수를 두든 그 결과에 대한 모든 책임은 온전히 그들의 몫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한 수가 앞으로의 케이비오 판도를 뒤흔들게 될 것은 분명합니다. 이 거대한 두 개의 선택 앞에서 삼성의 고뇌가 깊어지는 동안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또 다른 질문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이 고질적인 약점으로 지적받던 불펜 보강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지난 이 년간의 성공은 결국 강력한 불펜의 힘에서 나왔기에 이는 너무나도 당연하고 합리적인 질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어쩌면 삼성이 처한 딜레마의 본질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불펜 보강은 아마도 이번 스토브리그의 우선순위에서 완전히 밀려날 가능성이 큽니다. 포수라는 거대한 블랙홀이 구단이 가진 모든 자원과 에너지를 빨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마운드 위에서 희망의 빛을 쏘아 올렸던 이승현, 백정현 같은 젊은 사자들. 그들은 분명 괄목할 만한 성장세를 보여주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구단은 이들의 성장을 믿고 내년에는 이들이 불펜의 한 축을 굳건히 담당해줄 것이라는 희망적인 계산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일종의 침묵의 약속과도 같았습니다. 우리는 포수 문제에 모든 것을 걸 테니 너희는 스스로의 힘으로 마운드를 지켜다오. 구단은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진 포수 문제와 달리 상대적으로 불펜은 내부 자원의 성장이라는 변수에 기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인 동시에 또 다른 거대한 도박이었습니다. 만약 이 젊은 투수들이 기대만큼 성장해주지 못한다면 삼성은 포수를 얻는 대신 마운드 전체를 잃어버리는 최악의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은 맞춰졌습니다. 모든 변수와 리스크에 대한 계산은 끝났습니다. 겨울 스토브리그의 모든 시선은 이제 폭풍의 눈이 된 도시 대구로 향하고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과연 어떤 선택을 내릴까요? 그들의 전화 한 통에 케이비오 리그의 역사가 바뀔지도 모릅니다. 이제 그 최후의 결정만이 남아있습니다. 겨울의 심장부로 들어선 일월의 차가운 밤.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의 조명탑은 꺼져 있지만 구단 프런트 사무실의 불빛은 밤이 깊도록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저 불빛 아래에서 지금 케이비오 리그의 역사를 바꿀지도 모를 마지막 결단이 내려지고 있습니다.
결국 삼성 라이온즈는 팀의 심장이자 살아있는 전설 강민호와의 아름다운 동행을 이어갈까요? 그 선택은 효율과 데이터가 지배하는 현대 야구의 흐름 속에서도 여전히 낭만과 의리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가슴 벅찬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팀의 전통과 안정을 지킨 가장 현명하고 따뜻한 결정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아니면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케이비오 리그의 판도를 송두리째 뒤흔들 강백호 영입이라는 거대한 도박에 모든 것을 베팅할까요? 그 선택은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려는 구단의 혁명적인 의지를 보여주는 선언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에 따라 케이비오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배팅 혹은 가장 처참하고 무모했던 실패로 영원히 남게 될 것입니다. 이번 삼성의 선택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조직을 이끄는 리더는 언제나 안정적인 현재와 불확실한 미래 사이에서 고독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탐색 exploration과 활용 exploitation의 딜레마라고 부릅니다. 활용은 강민호와의 재계약처럼 이미 검증된 성공 공식을 계속해서 이용해 안정적인 성과를 내는 전략입니다. 반면 탐색은 강백호 영입처럼 현재의 자원을 희생하더라도 완전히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 더 큰 성공을 노리는 모험적인 전략입니다. 위대한 조직은 이 두 가지 전략 사이에서 절묘한 균형을 맞출 때 탄생합니다. 하지만 지금 삼성 앞에는 균형을 맞출 여유조차 없어 보입니다. 둘 중 하나를 반드시 선택해야만 하는 절체절명의 순간, 한평생을 그라운드와 함께한 원로 야구인은 이 복잡한 상황을 지켜보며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프로의 세계는 결국 선택의 역사다. 수많은 선택들이 모여 한 구단의 역사가 되고 한 선수의 전설이 되지. 머리는 항상 더 높은 곳, 더 먼 미래를 보라고 말한다. 하지만 가슴은 우리가 함께 웃고 울었던 뜨거운 추억을 기억하라고 속삭인다. 이번 삼성의 선택은 바로 그 냉정한 머리와 뜨거운 가슴 사이에서 내려질 가장 고독하고도 위대한 결정이다. 과연 어느 쪽의 목소리가 더 컸을지 우리는 곧 알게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에프에이 계약이 아닙니다. 이것은 삼성 라이온즈라는 구단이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싶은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팀의 심장과 미래가 맞바뀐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지지하시겠습니까? 그 대답을 가슴속에 품고 이제 우리는 역사의 증인이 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오늘 미래의 페달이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거대한 드라마의 결말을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삼성 라이온즈의 단장이라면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습니까? 팀의 영혼을 지키는 안정적인 길과 모든 것을 건 혁명적인 길 앞에서 여러분의 선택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돌아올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마침내 결정된 사자군단의 운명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